저는 제가 지금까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전적으로 우리 부모님 덕분이라고 생각해요. 저를 낳아주신 것부터 키워주신 것, 제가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밀어주신 것까지 저는 우리 부모님께 평생 갚아도 모자랄 빚을 졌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친정집 인테리어를 해드린 거예요. 그건 베푼 것이 아니라 당연히 갚아야 할 도리를 한 것뿐이에요. 방 안은 숨죽인 듯 조용해졌습니다. 저는 한 번 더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일을 빌미삼아 저희 부부에게 시댁 인테리어 비용을 떠넘기려 하시는 건 정말 아니지 않나요? 목소리가 조금 떨렸지만 눈은 똑바로 시어머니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사실 저는 싸우려던 게 아니었어요. 그냥 제 입장을 설명하고 싶었던 것뿐이었죠. 하지만 그 순간 제 말은 방 안의 공기를 갈라버린 칼날처럼 느껴졌습니다. 시어머니는 입술을 꾹 깨물며 시선을 피했고 아주버님은 불편한 듯 고개를 돌렸습니다. 형님은 여전히 탐탁지 않은 표정이었지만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군요. 그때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. 이 자리에서 제가 아무리 부드럽게 설명해도 이 사람들은 결국 제가 시댁에 돈을 내는 것을 당연한 의무로 여기고 있다는 걸요. 그 생각이 드니 서늘한 바람이 등줄기를 타고 올라오더라고요. 저는 결국 더는 돌려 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숨을 한번 깊게 고르고 아주버님과 형님을 향해 또박또박 말했어요. 아주버님은 장남이니 이 집은 당신 거라고 늘 노래 부르셨잖아요. 형님은 장녀라 집안을 위해 고생 많이 했다고 늘 강조하시고요. 그렇다면 이번 인테리어 비용은 당연히 두 분이 반씩 부담하시는 게 맞지 않나요? 제 말에 아주버님 얼굴이 굳었고 형님은 입술을 꾹 다물더군요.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사실 저는 처음에 큰 마음 먹고 삼분의 일 정도는 낼 생각이었어요. 저도 시부모님 집이 더 편안해지면 좋겠으니까요. 그런데 갑자기 저희한테 반각 이천오백만 원을 내라고 하시는 게 말이 되나요? 그건 처음 약속과도 다르고 너무 무리한 요구잖아요. 목소리에 분노가 살짝 묻어나왔지만 최대한 담담하게 말하려 애썼습니다. 방 안 공기가 순간 싸늘해졌습니다. 아주버님은 시선을 피하며 괜히 다리를 꼬았다 풀었다 하셨고 형님은 불편한 듯 고개를 숙인 채 손톱을 만지작거렸어요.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마음속에 켜켜이 쌓였던 감정들이 터져 나오는 걸 느꼈습니다. 호의라는 건요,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에게나 베푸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은 고마워하기는커녕 당연히 받아야 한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네요. 그런 태도라면 전 정말 한 푼도 못 내겠어요. 이번 인테리어 비용은 아주버님과 형님 두 분이 알아서 하세요. 제 목소리는 단호했고 손끝까지 전기가 흐르는 듯 긴장했지만 후련했습니다. 시어머니가 그제야 저를 노려보며 말을 꺼냈습니다. 아니, 너는 그렇게 돈 가지고 치사하게 굴래? 부모님 집 수리하는데 그깟 돈 좀 쓰는 게 그렇게 아까워? 그 말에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. 저를 향해 던져진 말이었지만 꼭 돈만능주의자라는 낙인을 찍는 것 같았거든요.